자, 백구십오 번이야. 전체 집합 U의 서로 다른 두 부분 집합 A하고 B에 대하여, 맞지? A 여집합이 B 여집합이 포함된대. 다음 중 내과 다른 거 하나를 물어보지. 자, 그럼 뭐야? A. A의 여집합이라고 하는 게 B의 여집합에 들어간대. 그럼 뭐 C를 떼버리면 포함관계가 반대로 된다 했지? 뭐 B가 A에 포함이 되네. 아, B가 A에 포함이 되는구나. 그럼 B가 안에 있는 거지. B가 안에 있고 A가 바깥에 있고, 맞지? B가 안에 있고 A가 바깥에 있고. 그럼 너네가 뭐 얘랑 같은 말을 다 떠올려야 돼. 맞지? 즉 B가 A에 포함된다라고 하는 거 뭐 생각해야 한다고? A 교집합 B, 교집합을 했을 땐 작은 거, 맞지? B가 나오고 A 합집합 B, 합집합을 했을 때 큰 거, B, 큰 거 A가 나오고, 맞지? 작은 거에서 큰 걸 빼야 돼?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돼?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야 한다고. 그럼 공집합이라고. 맞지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작은 거에서 큰 걸 뺐고, 그 다음 어디? 바깥에 C, C를, 그러니까 위에 요거 C를 붙인 거, B가 A에 포함되면 B의 여집합이랑, 맞지? B의 여집합이랑 A의 여집합이랑 비교해보면 부등호 포함관계가 뭐 이렇게 반대로 되지. 포함관계가 반대로 되지. 자, 그 다음에 어디? 여기다가 C를 취한 거, 맞지? B 차집합 A라고 하는 건 B 교집합 A의, B 교집합 A의 여집합인데 지금 이게 공집합이잖아. 지금 이게 오른쪽에 적자. 이게 공집합이지. 그럼 뭐 한다고? 양쪽에 C를 취해버리라고. 양쪽에 C, 양쪽에 C를 취해버리면 뭐가 나와? 우리 뭐 B의 여집합 합집합의 A라고 하는 게 뭐 공집합이 여집합이니까 전체 집합이 된다고. 그렇지? 그래서 뭐 B의 여집합의 합집합의 A라고 하는 게 전체 집합이 된다고. 그래서 얘네 세트는 모두 기억해두라 했었어. 이렇게. 됐어? 자, 이제 백구십오 번이야. 일 번 맞지? A 합집합 B라고 하는 걸 물어봐. A 합집합 B. 자, A 합집합 B. 아까 봤지만 뭐 A가 크지. 그래서 A 합집합 B는 A가 된다고. 맞지? 그럼 뭐 얘는 A가 되고, 두 번째 A 교집합에 A 합집합 B야. 교집합에 A 합집합 B. 방금 봤지만 A 합집합 B는 뭐가 돼? A랑 B랑 합쳐버리면 A가 되지. 그래서 얘는 A 교집합에 A가 된다. A 교집합 A는 A가 되지. 그래서 이 번은 A. 됐어? 삼 번. 삼 번이야. A 교집합 B에다가 합집합의 B, 합집합의 B를 해버리면 A하고 B의 교집합의 합집합 B를 해버리면 얘는 합집합을 분배해도 되고 A 합집합 B에다가 B 합집합 B를 교집합한 것이. 그럼 A 합집합 B는 우리가 뭐가 크다 했어? 지금 A가 크지. 그래서 얘는 A가 나오고 B 합집합 B는 B 나오잖아. 그럼 A 교집합 B일 거고 A 교집합 B는 다시 뭐 A하고 B 중에 작은 거 뭐가 나와? B가 나오겠네. 어? 삼 번 B가 나온다. 맞지? 됐어? 됐지? 자, 그 다음에 어, 사 번. 맞지? 사 번은 A 합집합에 B 차집합 A야. 그럼 뭐 얘는 A 합집합에 B 차집합 A는 B 교집합의 A 여집합인데 A의 여집합인데 우리가 아, 요거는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지.
B 차집합 A잖아. 그럼 아까 했잖아. B 차집합 A는 공집합이라고. 그래서 우리는 A 합집합이 공집합이 되니까 A가 돼. 그치? 사 번은 A가 되네. 자, 오 번이야. 오 번. 오 번에는 A 합집합의 B에다가 합집합의 A 교집합의 B야. 자, A 합집합 B 누가 크다 했어? 지금 A, A가 크지. 그럼 A, A 교집합 B 누가 작아? B가 작지. 그럼 B. 그럼 A 다시 뭐 A 합집합 B가 되고 A 합집합 B 중 누가 커? A가 되지. 따라서 뭐 오 번은 A가 나오네. A. 따라서 나머지 내가 다른 거는 삼 번이겠네. 됐나? 됐지? 끝.